콩밭 매는 아낙네야. 왜 콩밭 매는 칠갑산을 부르게요? 제가 콩밭을 이렇게 매거나 그러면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구름이 좀 끼고 곧 비가 올라고 하는 그런 시기 때는 아주 그냥 오팔개를 너무 좋아하는 애가 있어요. 그게 누구냐고요? 바로 모기예요, 모기. 그래서 이렇게 햇볕에 타지 말라고 토시도 끼지만 모기 물지 말라고 이렇게 토시를 낀데, 이렇게 피부에 밀착돼서 이렇게 딱 닫으면요, 모기가 차분히 앉아서 쏙쏙쏙 쌉니다. 그래서 막 긁어버려요. 이렇게 따가우니까 이렇게 긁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목욕탕에 가면 등을 서로 밀잖아요. 밀면 밀어주신 분이 뭐라 하냐면은, 아이고 뭔 등허리에 손톱 자국이 이렇게 많이 있대요. 누가 그냥 싸우다가 긁어본 것처럼 그런 오해를 받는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오해를 떠나서 내가 너무 가렵잖아요. 그러니까 도와도 옷을 어쩌냐, 모기 물지 말라고 이렇게 두껍게 옷을 입고 일을 해요. 그러니 오팔개가 이렇게 땀이 막 줄줄줄줄줄 나갔잖아요. 그렇게 하고요. 그래도 물 때는 어쨌냐, 자 보세요. 이런 홈키파 있죠? 이런 거를 이렇게 뿌리고 일을 해요. 그러면 뿌릴 때만 잠깐 이 모기향 냄새 때문에 도망가고, 다시 또 모기가 오팔개를 너무 좋아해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것들이 어쨌냐, 바로 기피제 이렇게 바르는 모기약. 이런 모기약을 이런 팔뚝에다가 막 바르고 다리에다도 바르고 이렇게 일을 해도 물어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제 아예 기피제가 나왔어요. 예, 기피제가 나와가지고 모기 벌레 퇴치하는 이 기피제를 막 이렇게 뿌리고 일해요. 그래도 여기는 숲이 많고 또 이렇게 햇빛이 안 나고 구름이 막 끼잖아요. 비가 올라간 날. 이럴 때는 모기들이 아주 기성을 부려요. 아주 너무너무 막 왕성하게 활동을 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깨를 낸 게 뭐냐, 이렇게 이제 딱 해서 모기약을 피워가지고 밭을 매면서 이놈을 갖고 옮기고 다녀요. 이렇게 옮기고 다녀. 이렇게 밭을. 그렇게 옮기고 다니면 얼마나 불편해요. 한 손으로 이렇게 풀을 이렇게 탈탈 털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손으로 모기향을 갖고 다니면서 이러니 얼마나 비능률적이겠어요. 모기여 안녕. 모기하고 이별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랍니다. 아이, 마트를 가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런 게 요 안에다가. 그래서 얼마나 오래 썼으면 이렇게 생겼겠는가, 이렇게. 예. 근데 이걸 하면서 해결을 했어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딱 피잖아요. 모기향을 이렇게 피워가지고 딱 눌러서 이렇게 하는데, 좀 싼 거는 이 고리가 없어요. 이 고리가. 그때 당시 제가 2000년대 초반에 살 때는 이 고리가 없는 것은 500원, 1000원이면 샀어요. 1000원이고 이 고리가 달린 건 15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고리 달린 거 있어요. 이거 묶으잖아요. 그래가지고 묶어가지고 이렇게 모기향을 피워서 어쩌냐. 자, 보세요. 이렇게 허리춤에다 딱 차고 밭을 매니까 모기가 도망을 가버려요. 그 뒤부터 모기로부터 조금 해방이 됐어요. 근데 이것도 어쩌냐. 뒤에다 찼죠. 뒤에다 찼는데 바람이 앞에서 뒤로 불어불잖아요. 그러면 오팔개한테 이 향이 하나도 안 오고 어디로 가버렸어요? 저리 멀리 가버려요. 그러면 앞에를 다 물어뜯어요. 그러면 그때는 또 어쩌냐. 여기 하나를 덮여요. 덮여갖고 앞뒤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밭을 매면 모기로부터 해방이 됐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껏 모기여 안녕 하면서 제가 최대한 모기를 물리지 않고 밭을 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고 하니까 모기여 안녕.